안녕하세요. 케이웨더 라이프스타일 예보 윤지향입니다. 겨울의 마지막 절기 대한입니다. 오늘 큰 추위 없이 한낮에는 온화하겠고요. 전국이 대체로 맑다가 점차 구름이 많아지겠는데요. 활동하기 무난한 날씨가 예상됩니다. 오늘 아침 서울 영하 6도, 광주 영하 3도 등 어제보다 기온이 내려가면서 다소 춥게 느껴지는데요. 예년 이맘때와는 비슷한 수준으로 심한 추위는 아닙니다. 낮부터는 기온이 오르면서 서울 4도, 광주와 대구 8도로 어제와 비슷하거나 조금 더 높겠습니다. 미세먼지 농도는 전국에서 보통 단계를 보이겠습니다. 다만 수도권과 내륙 지방은 국내에서 배출된 대기오염 물질이 쌓이면서 늦은 오후부터 일시적으로 나쁨 단계를 보이겠습니다. 현재 전국에 별다른 구름 없이 맑은 하늘을 보이고 있습니다. 오늘은 서해상에서 동진하는 고기압의 영향을 받다가 점차 그 가장자리에 들겠습니다. 자세한 지역별 날씨는 나절 예보로 알아보겠습니다. 중부지방 대체로 맑다가 오후부터 구름 많아지겠습니다. 낮 기온 서울 4도, 대전 6도로 어제와 비슷하거나 조금 높겠습니다. 동해안 지방도 맑은 날씨가 이어지다가 구름이 점차 많아지겠고요. 강릉과 동해시에는 건조주의보가 내려진 상태입니다. 남부지방 역시 오후부터 구름이 많겠습니다. 울산과 경남 일부, 전남 여수에 건조주의보가 발효 중입니다. 화재 예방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물결은 0.5에서 2m로 잔잔하게 일겠습니다. 수요일인 내일은 전국이 점차 흐려지겠고요. 강원 영동과 충청 이남 지방에 비나 눈이 오겠습니다. 목요일에는 전국으로 확대된 뒤 점차 그칠 것으로 보입니다. 비나 눈이 그친 이후에도 큰 추위는 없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